완전 빵원으로 무자본 <laughs> 영원으로 월세도 없이 그냥 집에서 노트북 하나로 영원으로 시작했는데 첫 달에 오백만 원을 벌었어요.
오,
그래서 그때 아, 가능성을 보고 이거 되는 거다 해서 더 열심히 했더니 점점 매출이 올라갔습니다.
어, 어.
기본적으로 월 오천은 찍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궤도에 올라가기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리셨던 거예요?
거의 한 이 년 정도?
네,
응, 신용불량자였거든요, 저. 그리고 이대로 진짜 제 인생이 망하겠다 싶어가지고 어디 회사로 들어갔어요.
네, 어,
그 회사에서 마케팅을 배우기 시작했는데 그 회사가 대부업 회사였어요.
음,
그래서 제가 <laughs> 너무 많이 마케팅을 잘해가지고 광고를 너무 열심히 잘해줘가지고 했는데 그 사람들이 막 상처받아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네, 어.
그래서 퇴사를 했거든요.
아, 남편분이 대학 교수예요?
네. 결혼 못할 줄 알았는데 <laughs> 대학 교수랑 결혼했습니다.
네. 사업 이렇게 열심히 안 하셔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남편보다 제가 더 돈을 잘, 더 잘 벌어요.
어, 안 파는 물건들이 없는 거예요?
네, 저희는 전부 다, 다 팝니다. 그냥 보내만 주면 <laughs> 제품만 그냥 이렇게 보내면 전부 다 팔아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출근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 출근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아침 아홉 시인데 매일 아침에 같은 시간에 출근하시는 거예요?
네. 네, 왜냐면 아홉 시에 출근을 해야지 오전 열한 시 방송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음,
그거 방송 준비하고 그다음에 세팅을 해야 돼서 좀 일찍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십육 층 천육백십오 호 도로시 미디어.
음, 어,
이게, 이게 중요해요. 왜냐면 이런 거를 일단 확인시키러 이렇게 회사에서 미팅하러 오거든요.
예.
왜냐면 회사가 없는 경우도 있으니까.
어, 어.
아, 십육 층 제일 꼭대기에 네, 근무하고 있어요.
아, 제일 꼭대기층에 있는 거예요?
제일 꼭대기층.
평일에만 방송하기 위해서 출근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는 주 사 일 일하고 있습니다.
주 사 일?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일하고 금토일 삼 일은 안 나와요.
네. 음,
주 사 일 동안 엄청 빡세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주 사 일 근무제 회사네요?
네, 맞아요.
음,
그렇게 바뀌었어요. 이게 더 효율이 더 잘 나오더라고요.
어,
여기가 바로 제 사무실입니다.
음,
도로시 미디어. 도로시 미디어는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해서 에스엔에스 마케팅, 그리고 홍보 영상, 뭐 광고 음악, 그리고 씨엠송 광고 음악, 뭐 광, 광고 영상, 그리고 총 이제 마케팅을 다 전문적으로 기획부터 대행까지 총괄적으로 마케팅을 해주는 네, 광고 회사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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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디어 회사.
어, 본인 소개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도로시 미디어의 대표 네, 설예세미라고 합니다.
어,
다들 도로시라고 부릅니다.
도로시요?
네.
왜 도로시로 짓게 된 거예요?
그냥 도로시 미디어 그냥 생각 없이 지었습니다.
아,
<laughs> 딱 특히 뭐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생각 없이 도로시 미디어라고 지었는데, 그냥, 어, 보통 이제 제, 저희 타깃은 사장님들인데 사장님들은 남성분이 많으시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그분들이 딱 기억을 하시더라고요.
음,
어, 도로시, 도로시 이렇게 각인이 되더라고요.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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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동화 같은 이름 같아요.
그래서 쉬운 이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도 도로시 미디어, 도로시 옷을 입고 제품만 보내주세요, 다 팔아드립니다.
네, 네, 음,
이렇게 홈페이지를 만들었어요. 왜냐면 보통 광고회사 같은 경우에는 블랙에 좀 있어 보이게 막 홈페이지를 하잖아요.
어, 음, 음, 음,
그리고 대기업들 로고도 이렇게 팍팍팍팍 찍어놓고 차별성을 줬습니다.
네, 어,
왜냐면 남들과 좀 다르게 해서 좀 기억에 더 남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도로시로 좀 유치할 수 있지만 저희의, 저의 색깔입니다.
어, 어.
<laughs>
오늘 저희 채널은 어떤 마음으로 출연하게 되셨어요?
저요?
네.
그냥 기분 좋은 마음으로 서로 잘 되자.
<laughs> 네.
서로 잘 되면 좋으니까. 네, 저 열심히 찍겠습니다.
음. 어, 여기가 사무실인 거예요?
네.
오. 아, 카메라가 이렇게 항상 세팅이 돼 있는 거예요?
네, 전날에 방송 끝나고 미리 이렇게 좀 세팅을 해놓고 가거든요.
네. 음.
다음 방송 거 세팅을 해놓고 이제 와서 좀 더 디피하고 매일 방송이 있기 때문에 매일 두세 개씩 방송이 있습니다.
음. 어.
네이버를 많이 해요. 네이버 쇼핑 라이브, 그리고 유튜브.
음. 음. 음.
유튜브 요즘 유튜브 방송도 많이 하시고, 그다음 쿠팡 십일 번가 그 온라인 판매를 저희가 대행을 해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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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은 상품은 있는데 이거를 이제 많은 분들이 온라인에서 판매하기가 좀 어려워하세요.
네.
뭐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희가 이제 입점도 하고 거기다가 에, 기획도 해주고 상품을 좀 널리 퍼질 수 있게끔 그렇게 마케팅을 하면서, 라이브 방송은 요즘에 하나의 그냥 마케팅 수단인데 요즘 워낙에 대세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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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반응이 좋아서 라이브 방송도 해주면서 그렇게 매출을 이제 어, 구매가 많이 일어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창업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천십팔 년도에 시작을 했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도면 지금 하면 몇 년 차지?
오 년, 네.
오 년 차?
혼자서 일 인 창업을 하신 거예요?
네, 혼자서 어, 무자본, 완전 빵원으로, 무자본 <laughs> 영원으로 월세도 없이 그냥 집에서 노트북 하나로, 그때 당시 썼던 노트북은 아직도 기억해요.
네. 음.
제일 싼 거, 막 삼십만 원 브랜드 없는 노트북 사가지고 집에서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음. 네. 네. 창업 자본이 영 원인 거예요?
네, 영 원으로 시작했습니다.
아예 무자본?
무자본, 진짜 영 원. 네, 네, 영 원으로 시작했는데 첫 달에 오백만 원을 벌었어요.
어, 그게 가능해요? 어,
그래서 그때 아, 가능성을 보고 이거 되는 거다 해서 더 열심히 했더니 점점 매출이 올라갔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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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러면 오 년 지난 현재 시점에서 월 매출이 어떻게 돼요?
기본적으로 월 오천은 찍고 있습니다.
월 오천 이상씩?
네, 근데 제가 하기 나름이에요.
어,
혼자서 하는데 한계가 있잖아요.
어, 음, 예,
나는 그냥 이만큼만 벌어도 되겠다 하면은 여기서 그냥 중단하고요. 더 욕심내서 많이 벌겠다 하면은 잠 뭐 안 자고 막 열심히 하면은 더 많이 벌 수 있는 직업이 바로 제가 하고 있는 직업입니다.
어, 어, 그럼 기본적으로 오천이고, 잠 안 자고, 더 벌었을 때는, 음, 예,
네. 아, 잠 안 자고 열심히. 그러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사 일 일하잖아요. 사 일 일하니까 금, 토, 일 다 하고 풀로 하겠다 하면은 일억도, 일억 몇 억도 벌 수 있는 네, 직업인 것 같아요.
어,
최고 매출 찍었을 때가 한 육, 칠천?
아마, 예.
네.
와. 그러면 지금 무자본 영원으로 창업하셨으니까, 지금 수익 대비 효율이 육천만 배 거네요.
음. 아, 근데 나름 인건비가 많이 나가요. 왜냐면 쇼호스트 고정으로 쇼호스트 쓰면은 거기에 대한 고정, 고정 비용.
예, 음, 음,
처음에는 혼자 했지만 이제 매출이 커질수록 편집, 영상 편집자도 늘어나고 씨엠송 제작한 작곡가분도 다 거의 다 프리랜서로 저희가 다 쓰고 있거든요.
음, 어, 예, 어,
이렇게 인건비가 나가고 하면은 네, 그렇습니다. 인건비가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회사가, 음, 순수익은 어떻게 되나요?
그래도 제가 가져가는 게 한 이, 삼천 원 되는 것 같습니다.
와, 그럼 순마진이 육십 퍼센트.
와, 그 정도는 돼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하고 있는. <laughs> 왜냐면 이제 어 근데 제가 제가 쇼스트도 하고 막 다 하면은 더 많이 가져갈 텐데, 아 그래도 이게 사람 욕심이지.
야. 어, 어, 예.
나 그 시간에 그냥 한 팀 더 영업을 하자. 그냥 제가 잘하는 부분만 하고.
음,
원래는 이제 스톱 스텝이나 직원분들이 더 있었는데 퇴사했습니다.
음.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이게 그만큼 좀 힘들긴 해요.
어떤 계기로 창업을 하게 되셨어요?
원래는 개그를 했거든요. 이게 극단 생활을 오래 하고 하고 이제 네, 개그 극단 생활도 해보고 그리고 연기자 배우 뭐 단역도 하고 그렇게 거의 십 년을 했어요.
개그 극단 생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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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러다가 돈 하나도 못 모으고 돈도 없고 신용불량자였거든요, 저.
음,
그럼 이대로 진짜 제 인생이 망하겠다 싶어가지고 어디 회사로 들어갔어요.
음, 어,
그 회사에서 마케팅을 배우기 시작했는데 그 회사가 대부업 회사였어요.
음,
그래서 제가 너무 많이 마케팅을 잘해가지고, 왜냐면 이제 개그맨들이 생각하는 게 저희는 이십 대 때를 다 약간 좀 창의적인 그런 습관이 있잖아요.
예, 어,
뭔가 좀 차별화되어 있는 문구라든지 이런 게 시- 생활화되어 있으니까 그런 마케팅 문구를 잘 짜고 해서 너무 잘해서 제가 그렇게 광고를 너무 열심히 잘해줘가지고 했는데 그 사람들이 막 상처받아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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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
그래서 퇴사를 했거든요. 막 하소연하고 막 그런 사람들이 워낙에 많이 보니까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해서 퇴사를 하고 집에서 블로그, 그때 열심히 썼던 블로그를 다시 좀 쓰기 시작했어요.
음, 음,
근데 저한테 블로그로 문의가 온 거예요.
어,
어, 여기 광고 좀 해달라고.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신용불량까지 가셨다가 <laughs> 그 신용불량자들이 또 불편해하는 대부업 일을 해- 하셨다가 지금 이 광고일까지 하게 되셨던 거예요?
네, 신용불량자였다가. 네, 네, <laughs> 네, 네.
와, 그럼 지금 그 사업 하시기 전에 뭐 대부업 회사 말고 또 다른 뭐 어떤 일, 다른 일 해보셨어요?
음. 다른 일이요?
네.
아, 그, 이거 하고, 그리고 제가 개그하면서, 개그랑 연기하면서 오디션이 항상 낮에 있잖아요.
음, 음, 네,
낮에 있으니까 알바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알바를 하면은 계속 빠지고 빠지고 이래야 되니까 그렇게 빼주는 알바가 없었어요.
음, 음,
저희 시간에 봐주면서. 그래서 새벽에 도매시장에서 알바를 했었거든요.
음, 와,
그래서 도매시장에서 어, 저녁 뭐 열 시에 출근을 하면 새벽 다섯 시, 여섯 시까지 일을 하다가 아침에 오전에 조금 자고 뭐 오전에 오디션을 보고, 그때 개그맨 공채도 오전부터 있잖아요.
음, 음,
시험이.
음, 음,
그때도 새벽에 알바를 다 하고 잠도 못 자고 공채 시험장 갔는데 이제 하려고 하니까 얼굴이 완전 새하얗게 지르는 지른 거예요. 이렇게 잠을 못 잤으니까.
음, 어, 어, 네, 어,
그리고 대사 계속 틀리고 이게 아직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떨어지고 많이 그랬거든요. 어, 그런 식으로 좀 지냈었어요. 원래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아마 <laughs> 그랬으면 아마 되지 않았을까, 개그맨이.
어, 어.
예, 그쵸.
원래 꿈이 개그맨이셨어요? 개그맨 그 준비할 때랑 지금 이제 사업하시면서 돈을 많이 버시잖아요.
네, 네.
언제가 더 행복해요?
지금이 더 <laughs> 행복하죠. 지금은 이제 내가 사고 싶은 거 다 살 수 있으니까.
네.
그리고 시간 내서 이제 해외여행이나 이런 것도 갈 수 있고, 저희 시월 초에도 일본 가거든요.
네.
며칠 전에는 또 뭐 제주도 갔다 오고 괌 갔다 오고 이렇게 해, 다니면서 이동하면서 돈을 벌 수 있으니까 지금이 더 행복하긴 하죠.
음. 어, 어, 경제적 자유를 이제 누릴 수 있으니까.
음, 음. 그래서 무자본 영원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경제적 자유를 얻고 있어서 좀 좋기는 해요.
어,
더 자유를 얻으려면 이제 빨리 저희 회사의 직원분이 들어오셔야 되는데 그러면은 제가 가져가는 돈이 별로 없겠지만 그래도 네, 투자를 하고 저는 더 다른 걸 하기 위해서.
어. <laughs> 예. 미래의 이제 직원에게 영상 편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어, 저희 도로시 미디어에 오시면요. 좀 저희는, 아! 저희는 주 사 일입니다. 월, 화, 수, 목만 일합니다.
어, 음, 예,
그래서 그냥 사 일 동안 일하고 열심히 일해서, 어, 삼 일을 쉴 수 있는, 네. 그리고 좀 뭔가 자유로워요.
음,
이 터치 이런 것도 별로 없고요. <laughs> 그러니까, 네.
음.
혹시 생각, 어, 하시고 싶다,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 연락 주세요. <laughs> 어, 사대 당연하죠.
사대보험 되나요?
사대보험 되고 식대 나오고요.
어, 어,
간식비도 나오고 저희가 커피도 사줍니다. 네, 커피도 사드려요.
와, 예,
네. 그리고 차도 지원해 줄 수 있어요. 저희 법인차가 있는데 제가 아직 면허가 없거든요. 근데 저희 법인차가 케이팔인데 최신 그 그때 케이팔인데 지금 남편이 타고 다녀요.
<laughs> 어,
<laughs> 네, 타고 다니는 사람이 없으니까.
예, 오.
네, 그렇습니다. 저희 회사 차를 쓰셔도 됩니다.
이런 업체에게 도로시가 필요하다.
네. 아, 저희 업체, 어, 저희 업체는 중소 이제 신제품을 개발을 했는데 이거 판매가 어려우신 분, 온라인 광고가 어려움, 어려우신 분들, 네, 한테는 저희 도로시가 정말 적합하죠.
예, 음, 음,
그리고 광고를 이제 잘하고 싶은데 좀 막막하다 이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음, 음,
그럴 때도 도로시가 필요합니다.
음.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 <laughs>
지금 어떤 거 준비하시는 거예요?
저는 오늘 오전 열한 시에 라이브 방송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방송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보통 딱 보기에 쉬워 보이지만 이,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출연도 하시고 방송 세팅도 하시고 혼자서 다 하시는 거예요?
어, 원래 세팅하는 직원분이 있다가 퇴사했습니다.
예.
며칠 전에 <laughs> 힘들다고.
어,
<laughs> 이게 힘들거든요. 저녁 늦게까지 방송 있고 오늘도 방송이 세 개인데 오전 뭐 열한 시 방송, 오후 다섯 시 방송, 또 저녁 뭐 일곱 시, 여덟 시 이렇게 방송을 해요.
어, 예, 예, 음,
그러면은 끝나면은 거의 아홉 시에 퇴근을 하거든요.
예. 그럼 오늘 저도 아홉 시까지 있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먼저 가셔도 돼요.
예, 잠깐 카메라 끌게요.
<laughs> 네. 네. 이제 저 제품, 제품이 보통 신제품이 나오거나 하면은 대, 그 사장님들이 어디다가 홍보를 해야 될지 모르시니까 이렇게 라이브 방송으로 막 홍보를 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음, 음, 음. 어, 오늘 방송 내용인가요?
화장을 잘 먹게 하는 퍼프. 네, 오늘 방송 내용입니다. 아름다운 뷰티. 쑥쑥 잘 밀리더라고. 음.
어, 지금 퍼프 드시고 계시는 거 아니시죠?
퍼프는 되게 에이스래.
<laughs> 라이브 방송 대본이 따로 있는 건가요?
<laughs> 음, 대본 따로 없어요. 라이브다 보니까 댓글이 막 오잖아요.
네. 음,
그럼 댓글 때문에 그 소통하고 이런 것 때문에 뭐 짜여진 시나리오가 있다고 해도 그대로 진행이 되질 않아요.
네. 어, 지금 여기는 그럼 사무실이자 스튜디오인 거예요?
음.
네.
원래는 집에서 핸드폰으로 하다가 이제 매출이 발생이 되고 제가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했거든요.
네. 어. 네. 음.
그래서 이제 사무실도 가지게 되고 이런 장비들도 <laughs> 이제 투자를 하면서 예, 이렇게 장비들도 생겨나기 시작하면서 예, 조금 더 퀄리티 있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나가도 되는 건가요? 어. 와. 음. 어, 공유 오피스인가요?
아니요? 아, 공유 오피스가 아니라 저희가 사업 또 하나 더 하고 있어요.
네.
남편이 하고 있는.
어.
그래서 반반씩 내고 있어요.
어.
네, 저는 진짜 개그하면서 결혼도 못할 줄 알았는데 <laughs> 사업하니까 결혼도 해서.
네. 어.
네. 원래 남편분이 학교 대학 교수인데 그냥 이것도 같이 하고 있어요.
음. 어. 남편분이 대학 교수예요?
네. 결혼 못할 줄 알았는데 <laughs> 대학 교수랑 결혼했습니다.
네. 사업 이렇게 열심히 안 하셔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남편보다 제가 더 돈을 더 잘 벌어요.
어.
<laughs> 좋습니다. 잠깐만요.
지금은 어떤 촬영 하신 거예요?
아, 지금은 이제 인스타그램에 이거 방송을 이따 하니까 보러 와라 하는 게시물 업로드를 해야 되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그거 사진 찍은 거예요.
음. 라이브 방송하게 되면 여기 도로시 회사에서는 어떤 구조로 돈을 벌게 되는 건가요?
네. 저희요?
네.
어, 저희는 이게 물건이 굉장히 잘 나간다 하면은 이제 수수료를 받는 구조도 있고, 그리고 이제 해당, 해당 이제 뭐 얼마씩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음. 음. 음.
패키지가. 저희 홈페이지에 보면 라이브 방송을 영업을 하지만 거기에 홍보 영상도 찍어야 된다.
음.
또 로고송 광고 음악도 들어가야 된다 여기에.
음. 음.
그러면서 이제 다 묶어서 그냥 판매를 하는 거죠.
어.
전부 다 맡기는 업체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하나 광고부터.
음.
네, 저희가 광, 에스엔에스 광고부터 홍보 영상, 그리고 광고 음악, 뭐 광, 그리고 어, 종합적인 마케팅을 다 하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예, 한번 이제 의뢰를 하면은 그분들이 또 계속 계속 의뢰를 또 다른 마케팅을 의뢰를 해주시고 또 소개도 해주시고.
음. 업체에서 이제 뭐 생산자라고 해야 되나? 그분들이 직접 오셔서 같이 방송하는 경우도 있나요?
아, 네. 그런 경우도 있어요. 어제도 그렇게 했습니다.
어.
어제도 저희가 죽 이야기 판매를 했는데 이제 직접 오셔가지고 같이 소통을 하면서 방송을 했는데, 그럴 경우에 시청자분들 더 좋아하세요.
네.
더 믿음이 가니까.
어.
그리고 그때그때 이제 시청자들이 궁금한 거를 댓글을 달면은 바로 이제 소통해서 얘기해 줄 수 있으니까 저희보다 더 전문가잖아요.
음. 음. 음.
아무래도 이 제품을 더 많이 잘 알고 계시니까 와주시면은 저희가 더 좋아요.
음.
네, 방송해야 되는 물건들이 이렇게 쌓여 있는 거예요.
음. 네.
오늘 저녁 방송 이거 풀어가지고 방송해야 되고.
어. 아, 저녁 방송 제품들이에요?
네, 어, 이거 막 온 거예요. 네, 막 온 거예요.
어.
왜냐면 저희가 미리 보내지 말라고 하고 방송 시간에 맞춰서 이런 식품 같은 경우에는 신선도가 중요하니까, 네, 그래서 그 시간에 맞춰서 보내달라고 해요.
네. 음. 어.
그리고 이런 것도 냄비 방송 이제 해야 되는 것들, 네, 이렇게.
와. 어. 그럼 화장품에서 음식, 뭐 냄비까지 그러면 안 파는 물건들이 없는 거예요?
네, 저희는 전부 다, 다 팝니다. 그냥 보내만 주면 <laughs> 제품만 그냥 이렇게 보내면 전부 다 팔아드립니다.
네. 와. 중고 제품들도 판매하나요?
중고?
<laughs>
중고는 중고나라에 <laughs> 당근에서 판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여러분들 오늘 라이브 중에 끝.
소리 잘 나오고 테스트 끝? 됐어요?
네.
리허설 끝난 거예요?
네, 저희는 마이크 소리만 잘 나오면 돼요. 이렇게 해서 마이크 소리 잘 나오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오늘 라이브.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시작됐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laughs> 여러분들 오늘 일어나자마자 이제 한참 또 세수도 하고 여러분들 또 그 다음에 화장을 한참 하고 나오셨을 텐데 그런 때가 없거든요. 내 손톱에도 바셀린 너무너무 이렇게 간단하게 쓰시면 되거든요. 여러분들의 아름다움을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마이크 꺼졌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와, 말을 한 시간 동안 어떻게 이렇게 하세요? 오전 라이브 방송은 끝난 거예요?
네, 오전 라이브는
어, 오늘.
어.
끝났습니다.
네.
예, 다음 방송도 이제 밥 먹고 와서 준비해야 돼서 이거는 잘 나가거든요.
네.
한우는 오늘 완판할 겁니다.
음. 네. 이제 그럼 점심 식사하시러 가시는 거예요?
음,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네. 이게 점심 드시고 바로 오후 일정 준비하시는 거예요?
네, 너무 시간이 빠듯합니다. <laughs> 이제 오후에 해야 되는 방송을 미리 촬영을 해야 되거든요.
어. 음.
자, 오후에는 예, 명품 한우 방송을 합니다.
우와. 오, 투뿔이에요?
와, 네. 아니, 원풀이에요, 원풀.
원뿔?
원풀.
와. 창업하신 지 오 년 되셨고, 어느 정도 이제 궤도에 올라가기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리셨던 거예요?
네. 네. 어, 이 정도까지 되는 거는 얼마 안 걸리는데 여기서 이제 더 올라가는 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는 거의 한 이 년 정도?
네.
응. 이 년 정도 했을 때 고정 매출이 그렇게 됐었죠.
음. 영업부터 이제 의뢰 들어와서 판매까지 대표님의 손을 안 거치는 과정이 없는 거네요?
<laughs> 네. 제가 하고 있습니다. 원래, 원래 저희가 웹 디자이너 분도 있었거든요.
네.
퇴사했어요. <laughs> 지금 다 하필 왜 다 퇴사하시고 오세요? <laughs> 지금 다 퇴사했습니다. 네.
거의 뭐 지금 일 인 기업이 돼가고 있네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노하우들을 제가 주말에 그 금요일마다 강의를 가거든요.
음. 네. 어.
강의해 주시는 분들한테 알려드리는데 굉장히 좋아하세요.
음. 음. 어.
그분들은 뭐 거의 뭐 꿀팁을 가져가는 거죠.
어.
이런 제가 몇 년이 걸려, 걸려있는 노하우를 한 방에 알려드리는 거니까.
어. 도로시 미디어의 마케팅은 어디서 마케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저는 인스타그램.
인스타?
저의 마케팅이 가장 잘 맞는 곳은 인스타그램입니다.
네. 어.
인스타그램 디엠도 많이 와요.
음.
디엠, 디엠도 많이 오고.
주로 그럼 업무도 인스타 통해서 제일 많이 들어오는 편인가요?
네, 인스타그램.
한국 민속촌 행사 갔다 오신 거 아니시죠?
음, 아니, 아니에요. 저 이거 나름대로 한국, 어, 그 선발대회 나갔다가 입은 옷이에요.
네. 어, 직접 다 준비를 해오신 거예요?
네.
집에서 맨날 저렇게 준비를 엄청 해와요.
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사랑하는 부모님께 선물 대신에 여러분들이 얼굴이에요. 여러분들의 체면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준비한 라이브 혜택으로 여러분들의 체면 제대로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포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암소만을 고집합니다. 고소한 육향 그냥. 감사합니다.
방송이 이렇게 끝나고 그 판매 실적이 바로바로 확인이 되는 건가요?
네. 저는 볼 수 있죠.
어.
관리자니까. 관계자. 관계자는 볼 수 있습니다. 내용이 다 나와 있어요.
근데 이제 이제 호스트분한테는 막 예전에는 공개를 잘 안 했거든요.
음, 음, 예.
혹시 부담 가질까봐.
어.
근데 요즘에는 다 공개하죠.
오늘 방송이랑 뭐 판매 실적은 만족하세요?
나쁘진 않아요. 괜찮아요.
이제 그럼 끝나고 집으로 바로 퇴근하시는 거예요?
네, 퇴근하고 이거 정리하고. 정리하는 것도 시간 꽤 걸려요. 내일 오전 방송할 것도 정리해줘야 되고.
음, 어, 이제 퇴근하시는 거예요?
네. 네, 지금 이제 퇴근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예, 일정 바쁘신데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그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음. 아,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께 어, 정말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이때까지 써먹었던 방법인데 이거는 어디에나 다 적용이 가능한 거거든요.
네.
그냥 남들과 다르게 하면 됩니다. 저랑 비슷한 업종을 다 검색해보고 거기하고 좀 더 차별점을 주고 하신다면 아무래도 그래도 반은 어, 잘 먹고 <laughs> 들어가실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좀 다르게 차별화되게 하는 거, 그리고 카피라이터 문구 같은 것도 짜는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음, 어, 음, 음,
그 문구는 네, 많이 좀 책도 많이 읽어보시고 하시면은 확실하게 문구 짜는 데도 도움이 되시고 단어 쓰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음, 음, 음. 따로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음, 따로 하고 싶은 말이요?
네. 아니면 뭐 남편분에게 영상 편지 하셔도 되고.
아, 남편분에게 한마디 하자면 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 한 번 더 어, 오빠보다 더 돈을 많이 벌고 있다는 걸 항상 각인 인식하면서 나를 뛰어넘어서 나 좀 집에서 쉬게 해주세요. <laughs> 사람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그 마지막 멘트 있지 않아요? 사람길 다 같이 걸어보자! 오, 이 멘트 좋은데요? <laughs> 이런 카피라이트 문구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안녕.
다 버리고 가시는데요?
<laughs> 가방 문을 안 닫았어요.